찬송가 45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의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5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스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주라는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한 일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하사라. 그가 악으로 나에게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온 가족을 살리는 지혜로운 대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광야에서 살고 있던 다윗에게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 그런 잔치를 벌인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에게 음식을 얻을까 해서 찾아갔습니다. 다윗은 그 나발의 양치기들과 함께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담이 될 정도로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의 잔치집에 가면 배고픈 다윗의 신하들에게 먹을 걸 좀 얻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찾아가게 됐는데, 음식을 주기는커녕 다윗이 누구냐고 다윗을 무시하고 그들에게 음식은커녕 챙표만 주고 저주만 하는 그런 악한 일을 나발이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다윗은 내가 나발과 그의 모든 가족들을, 그의 모든 가축들을 다 멸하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주인에게 문안하러 전령을 보냈는데 나발 주인이 그들을 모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하는 동안에 그 사람들이 다윗의 그와 함께하는 자들이 자기들에게 선대했고 우리를 다치거나 이런 것이 없도록 해주었고 그들이 마치 우리들의 담처럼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나발에게 지혜롭게 처신하여 이 난국을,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해 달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인의 온 집과 자기들이 죽을 상황에 이르렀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발은 자기의 말로서 사람들을 화나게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싸움을 일으키는 그런 말이었는데, 오늘 하인의 말은 싸움을 말리고 화를 면하게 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지혜로운 아비가일은 급히 음식을 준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얼마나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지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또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스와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뭉치 200개를 나귀에다 싣고 먼저 보내고 그 뒤를 아비가일이 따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아비가일은 지혜로울 뿐 아니라 이를 능수능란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는데, 그렇게 준비하고 다윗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분기가 탱천해가지고 아비가일의 집, 바로 나발과 그의 모든 식솔들과 그의 모든 것들을 다 멸하겠다라고 완전 무장을 하고 달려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다음 내일 말씀을 보면 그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바로 자기 집을 살렸을 뿐 아니라 다윗으로 하여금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는데 본인이 갚아서 본인의 손에 피를 흘리는, 피를 묻히는 그런 아주 잘못을 행할 일을 막는 그런 자가 되었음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쏠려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나도 망하고 남도 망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도 힘이 있었고 나발도 힘이 있었지만 똑같이 힘 대 힘이 부딪히면 서로 끝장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아비가일의 그 지혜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결과로 나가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바로 우리는 어떤 일을 내 힘이나 내 감정에 쏠려서 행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선한 지혜를 가지고 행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의 감정으로 우리의 화로 결정하고 행하는 자가 아니라 지혜로 살리는 자로 또 화해하는 자로 조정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하인은 아비가일에게 다윗의 사람들이 행한 일에 대해 어떻게 보고했나요? 드러나진 않지만 내게 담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인가요? 다윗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아비가일은 무엇을 준비했나요? 누군가 어리석은 선택으로 어려움이 생길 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른 길로 나가는 그런 지혜로운 삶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